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집에 하나님의 평강이 있으시기 바랍니다. 잠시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도 예수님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저희의 부족하고 불완전한 부분들은 주님께서 용서하여 주옵시고 씻어주시고 깨끗게 하여 주시고 가리워 주시고 덮어주시고 의의 옷으로 입혀 주옵소서. 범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선하게 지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배우고 바르게 믿고 바르게 전할 수 있을까요? 삶 속에서 회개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믿음의 분량대로 해 나가는 것이 지혜로운 방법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표현하면 진실한 신자는 말씀을 들을 때도 배울 때도, 말씀을 읽을 때도 이해할 때도, 말씀을 믿을 때도 누릴 때도, 말씀을 전할 때도 범사의 모든 일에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연습을 해 나갑니다. 그래서 범사에 하나님의 보살펴 주심 속에서 말씀을 바르게 배우며 바르게 이해하며 바르게 믿으며 바르게 누리며 바르게 열매 맺으며 바르게 전하는 연습을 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일상생활 속에서 각자의 다양한 수준과 형편과 처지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살아가며 자신의 잘못이 생각날 때마다 회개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살아가는 연습을 해나가는 사람은 이러한 구원의 복을 더욱 풍성하게 누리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심령에 하나님의 평강이 있으시기 바랍니다.